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한 전문가입니다. 자, 칠월 이십칠일 화요일 현재 시각 열 시 팔 분 지나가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SM C&C 종목코드 공사팔오오공입니다. 자, 에스엠씨엠씨는 어, 에스엠 자회사죠. 어, 뭐 광고도 만들고 그리고 예능도 만들고 뭐 슈가맨 이런 거 외주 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러나 실적이 지금 적자예요. 적자 기업입니다. 어, 지금 엔터주 관련해서 분위기가 좋은데 아쉽게도 실적이 안 따라주네요. 네. 어, 방탄소년단이 지금 구 주 연속 일 위를 하면서 한국의 케이팝 뿐만 아니라 뭐 K 콘텐츠, 드라마, 예능 뭐 이런 인기를 글로벌적으로 지금 위상을 높여주고 있는데, 어, 밥상 뭐 다 깔아줬는데 뭐 먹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아쉽기는 하지만 어, 일단 주가는 그래도 기대감을 받고 상승을 하고 있고 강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뭐 그 이유가 음, 이제 오늘 강하게 좀 튀어오르는 이유가 뭐 인수설도 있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지금 이러한 상승 추세는, 전반적인 상승 추세는 방탄 효과가 지배적이다. 어, 방탄소년단이 거의 팔 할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물론 뭐 방탄 효과를 또 받는 여러 가지 기업들 중에 이제 와이지엔터가 있죠. 어제 이제 또 종목 분석에서 와이지엔터도 설명을 들었는데, 뭐 와이지엔터 제이의 방탄소년단이라고 불릴 만큼 블랙핑크 관련해서 어, 매매 전략, 관심 종목 설정한 이유에 대해서 전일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어요. 참조해 보실 분들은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어쨌든 일단 와이지엔터도 강하게 지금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 분위기죠. 근데 와이지 플러스가 지금 더 강한 흐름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대형주, 이게 중소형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투자자들이 대형주는 조금 무거워서 조금 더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저렴해 보이는, 사실 저렴한 게 아니에요. 오만 칠천 원이나 칠천칠백 원이나 사실은 기업의 가치를 보는 거지 주식이라는 이 단순한 가격만을 두고, 어, 이 기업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죠. 그러나 투자자들의 이 심리적으로 오만 원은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와이지엔터, 와이지 관련주를 사고 싶은데 칠천 원짜리 와이지 플러스를 사더라. 이게 그냥 시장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그런 경향입니다. 음, 같은 맥락으로 에스엠도, 자, 음, 에스엠도 같은 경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에스엠이 육만 원 정도 하죠. 그런데 에스엠씨엔씨는 지금 사천 원대입니다. 상대적으로 싸 보이죠. 그러니까 상승 탄력이 좋아요.
음, 결국에는 비슷한 흐름이지만 어, 상대적으로 조금 더 가벼운 에스엠 씨엠씨가 더 강하게 상승 탄력을 보여주고 있다. 매수세가 더 좀 폭발적으로 움직인다. 하지만 핵심은, 어, 에스엠이 오르고 와이지가 오르는 것이 뭐 기업의 자체 경쟁력도 있지만 그보다는 철저하게 방탄 효과가 압도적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방탄소년단이 뭐 한국 엔터, 오티티, 드라마, 웹툰까지도 전부 다 이끌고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 이거는 뭐 한치의 과장도 아닌 방탄 효과 덕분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SM C&C 역시 이렇게 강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자로 육 퍼센트가량 또 슈팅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요거는 재료가 하나 더 터진 거예요. 그 이슈가 바로 이제 카카오 인수설입니다. 어, 뭐 이수만의 지분 십팔 퍼센트를 매각할 것인데 그 후보로 카카오가 유력해 보인다. 자, 그러면 지금 슈팅에서 이 인수 여부가 중요하겠죠. 사실 여부가 중요한 겁니다. 뭐 인수 무산 또는 고려한 바 없다. 뭐 이런 악재가 나오는 순간 어, 오늘의 상승분은 모두 토해내고 말겠죠. 따라서 자, 인수 여부, 이것은 사실 예측하기가 어려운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무리하게 올라타는 것은 리스크가 높다. 뭐 기존에 싸게 보유하신 분들은 어 이제 분할 매도로 수익을 챙기면서 어 이렇게 운 좋게 인수까지 된다면 추가 슈팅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어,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SM C&C. 자, 지금 윗꼬리 달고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는데 어, 지금 현 구간에서는 보유자의 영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 좋게 정말로 카카오가 인수를 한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제 빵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여부는 우리가 지금 현재로서 예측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어, 막 확률적으로 우린 철저, 철저히 투자는 확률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죠. 이 구간에서 자신 있게 돌파를 예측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무엇보다 실적 자체가 안 나오는 지금 적자 기업입니다. 음, 적자죠. 지금 너무 분위기가 좋은데 그럼에도 적자라는 것은 경쟁력이 떨어진다. 뭐 적자 기업인데 굳이 매력적으로 적극적으로 인수를 하려고 할까요? 어, 상대적으로 투심이 약할, 약할 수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어, 지금 현 구간에서 뭐 신고가를 재차 돌파할 가능성 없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확률이 조금은 떨어진다. 그래서 인수 여부를 우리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것을 예측하기는 없기, 어렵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는 보유자의 영역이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낮은 가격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분할 매도로 이제 대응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음, 만약에, 어, 신규 매수로 이제 이 종목을 좀 접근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 자, 지지 라인을 일단 요 구간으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하게 거래량이 터진 장대 양봉 요 부분의 시가 라인이죠. 자, 의미 있는 삼천 원 라인으로 볼게요. 삼공공공. 자, 삼천 원. 요때도 자, 시가 라인 지지 받았죠. 의미 있는 지지 라인이라던 거죠. 그래서 자, 여기도 저항 라인 한번 볼 수 있겠네요. 자, 저항 라인, 저항 라인. 그래서 이 종목은 어, 카카오 인수 여부에 대해서는 우리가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철저히 자, 차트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겁니다. 단 전제 조건이 있죠. 인수가 카카오가 하지 않더라도 지금 에스엠, 에스엠은 상승 추세라는 거예요. 왜? 지금은 적자, 적자 기업이지만 얘가 흑자로 돌아설 것이라는 그 기대감, 그 기대감은 어디서 나오죠? 방탄소년단. 어, 지금 한류의 그 오티티, 뭐 영상, 드라마 여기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좀 수주가 나오고 실적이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 대금이 뭐 천삼백억씩 터져주고 있죠. 어, 대기 매수세가 지금 풍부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사기는 부담스럽다라는 거예요. 왜? 인수 여부를 알 수가 없고 이미 주가는 어느 정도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무리하게 들어가기보다는 내려오면 사겠다라는 대기 매수세가 지금 탄탄하게 있습니다. 음, 저뿐만 아니라 너도 나도 이 종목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데 내려오면 사겠다. 어, 에스엠 볼까요? 에스엠? 에스엠 역시 강하게 지금 상승 추세 이십일선 지켜주면서 상승하고 있죠. 이십일선이 뚫릴 듯 말 듯 하면서도 지금 뚫리지 않고 강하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에스엠 역시 매수세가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워낙 가격이 크고 시가총액이 무거운 종목이다 보니까 거래 대금이 많지 않아요. 상대적으로 이 종목을 사려고 하다 보니까 에스엠씨엔씨로 사람들이 더 넘어오는 거죠. 따라서 이 종목은 지금 대기 매수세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삼천칠백오십 원 요 저항 라인을 돌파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일 차 지지 라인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삼천 원까지는 쉽게 내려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십일선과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오는 한 삼천오백 원 부근에서 이 차 지지 라인을 우리가 설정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 차 지지 라인, 이 차 지지 라인 언제 어떻게 이제 주가가 조정을 받느냐에 따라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좀 유연성이 필요하겠죠. 지금 코스닥 지수 흐름을 본다면 음, 이십일선에서 버텨주고 있지만, 어, 지금 이 지지력이 강해 보이진 않습니다. 이십일선 이탈과 함께 이렇게 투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이 이탈하는 시점에서 이렇게 투매가 툭툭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버텨주는 구간이 있을 수 있죠. 버텨주다가 나올지 그대로 떨어질지는 우리가 예측하기 어렵지만 이십일선 지지 라인이 위태롭다. 따라서, 어, 코스닥이 천이십 포인트 정도까지도, 어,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면 뭐 SM C&C 역시 투매가 나오겠죠. 그렇다면 일 차 지지라인을 패스하고 이 차 지지라인에서 매수 접근을 하는 것도 유효합니다. 네. 물론 내려오지 않을 수도 있죠. 이대로 곧장 뭐 카카오 인수가 구체화되면서 슈팅이 나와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보유자의 영역이지 뭐 지금 현 구간에서 신규로 따라 들어가기에는 조금은 부담스럽다. 만약에 접근을 한다면 뭐 이, 삼 퍼센트 손절 짧게 잡고 기계적으로, 어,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만 접근이 가능하겠죠. 일단 공식적으로는 일 차, 이 차 지지라인을 잡아드리고 추후에, 어, 또 이슈가 터지거나 움직임이 나오면 이 종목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검색창에, 어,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어, 초록색으로 라이브 깜빡깜빡 불 들어오는 무료 추천 종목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두세 종목 정도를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실시간 댓글로, 음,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가볍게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공지사항도 참조하시고, 음, 이렇게 전일 미국 증시 시황 분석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네, 밤사이에 미국 증시 상승으로 마감하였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고요. 어, 자, 장시작 삼십 분 전, 장시작 오 분 전, 그리고 아홉 시가 되면 개장과 동시에 종목 추천이 나갑니다. 네, 텔콘, 알에프제약, 후성, 심텍 이렇게 매수가 잡아드렸고 실시간으로, 어, 댓글로 피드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목표가 달성, 어, 한 종목 수익 청산하고 두 종목 보유 중입니다. 이렇게 쭉쭉 리딩이 진행되고, 어, 무엇보다 수익도 중요하지만 그 이유에 대해서도 참고하고 공부하시라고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칠월 현재까지 매매일지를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네, 수익은 당연한 거고 뭐 이렇게 일 퍼센트, 칠 퍼센트, 이 퍼센트, 오 퍼센트 상대적으로 파란불이 작죠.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네, 주식시장에서 확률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사실이고 결국은 확률 싸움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어, 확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제 끌어올릴 수 있느냐, 그리고 우리가 매수를 했는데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그때 손절을 짧게 끊어낼 수 있는 거, 어, 끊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인 거죠. 그래서 뭐 보시면 수익은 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크게 크게 바라보고 손실은 뭐 물려서 존버하거나 뭐 무분별하게 물타기 하는 것이 아니라 삼 퍼센트 이렇게 짧게 커트 어, 결국 이렇게 단타 매매를 반복하면서 누적 수익을 차곡차곡 이렇게 쌓아 올라갈 수 있겠죠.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이 단타 매매의 핵심입니다. 뭐 한방 투자, 비자발적 장기 투자 하지 마시고, 자, 여기 에이피 투자 음, 무료 추천 종목 참조해 보시면 음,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네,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에이피 트레이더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어, 안드로이드, 아이폰, 뭐 컴퓨터까지 모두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네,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어, 주식 입문자, 초보자분들이 어, 예를 들어 뭐 항공주 하면 뭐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뭐 이 정도는 알겠지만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뭐 알체라, 엠게임, 와이제이엠게임즈 바로 안 나오죠. 네, 사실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이 정도도 모르고 주식 투자하면 안 되겠죠. 그런데 뭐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테마주 검색기 다운받으셔서 참조해 보시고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